와우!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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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와우, 이게 뭐예요?
밥.
아침밥이에요? 어우, 우리 미미 좋아하는 스무디. 음? 아, 이거, 이거 뭐, 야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요 에이드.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. 빵 요래가지고, 여기 총 삼만 오백 원이랍니다. 아이고, 무스브레. 어떻노? 아빠도 맛 한번 보자. 무슨 맛이고? 망고? 오렌지를 먹으래. 오렌지를 먹으래, 닥터가. 의사 선생님이 아침에 오렌지 한 잔이 좋대.
아.
아, 자, 이제 빵 먹어봐. 과연 맛이 어떻는가?
뭐 예를 들어서 이에스위크는 없으면 개발자들끼리 서로 코드가
음, 풀어가지고.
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
꽉 잡고. 종이는 뜯어 먹지 말고, 좀 더 벗기지.
오히려 그거 없는 게 에러도 안 나고.
종이를 좀 더 벗기지.
제가 구축해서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개발자들 코드 오류 나지.
아이고, 맛있게.
제가 다 해줬어요, 초반에.
어떻노?
개발자가 따라할 수 있게 매뉴얼까지 만들어줬어요.
응? 좋아? 아, 예. 우리 미미의 breakfast. 아, 요거 먹고 열한 시 수업 받으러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모님들 안녕. 안녕. 구독, 좋아요, 카트.
뭐